왕이 물려주고 길 떠난 파들랄라. 이토록 해괴한 일들을 잼루데에게 모두 들려주고 나서 나는 그것을 곧 후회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그저 어떤 위대한 마법사가 죽은 육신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비법을 가르쳐 주었다는 정도만 말하고 수도승이 나를 대상으로 저질렀던 속임수에 대해서는 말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그녀가 끝까지 수도승의 그 끔찍한 배신을 몰랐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면 아마도 그녀는 지금 살아있을지도 모르는데 애석합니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난 또 무언가를 착각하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일어나는 행복과 시련은 이미 하늘에 적혀 있다는 걸 내가 잊었단 말입니까? 무아팍의 딸은 자신이 한 비천한 인간을 행복하게 해주었다는 사실을 너무도 통탄스러워했고 나는 그녀를 위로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실수는 전적으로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이고 모든 죄는 수도승에게 있다고, 그래서 그는 죽음으로써 그 대가를 치렀다고 말해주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모든 위로의 말을 다 해주어도 내가 여전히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녀를 사랑한다는 확신을 그녀에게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로 하여금 이 역겨운 사건을 잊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병석에 누웠고 끝내 내 품에 안겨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죽어가며 그녀 자신의 책임도 아닐 뿐더러 그녀를 사랑하는 나의 마음에 조금도 영향을 미치지 못했던 부정의 죄에 대해 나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결국 그녀가 죽고 나는 마땅히 갖춰야 할 온갖 예를 갖춰 성대하게 그녀의 장례를 치른 뒤 아마드 딘 젠기 왕자를 불러들였습니다. 여보게 사촌, 나는 무셀의 왕자리에서 물러나겠소. 난 그것을 자네에게 넘겨주겠소. 나는 절대 권력의 영광을 포기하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여생을 보내고 싶소. 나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아마드딘은 나를 회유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지만 나는 그에게 이미 다 소용없음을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왕자여, 나의 결심은 이미 정해졌소. 난 자네에게 나의 지위를 주겠소. 파들랄라의 옥좌를 맡아주시오. 당신이 다스릴 백성은 이미 당신의 공적을 알고 있고 당신을 지도자로 섬기는 행복을 알고 있소. 나는 권력이 지겨워 멀리 외딴 곳으로 가 평민의 신분으로 살아가겠소. 절대 권력자로서 지켜야 하는 모든 채통을 버리고 잼루데를 위해 슬퍼하면서 그녀와 함께 보냈던 행복한 날들을 회상하며 그저 감미로웠던 추억에 잠겨 살고 싶소. 나는 이렇게 무셀의 옥좌를 아마드딘에게 양위하고 몇몇 시종들만 거느리고 바그다드로 향했습니다.
바그다드에 도착한 나는 무아팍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와 그의 부인은 나를 보고 놀라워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아끼고 사랑하는 딸의 죽음을 듣고 더 한층 놀라워했습니다. 나는 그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고 그들 역시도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바그다드에 그리 오래 머물지 않았습니다. 나는 순례자들의 무리에 합류해서 메카로 갔고 거기서 종교 예식을 다 마친 뒤 우연히 타타르에서 온 순례자들을 만났습니다. 나는 그들을 따라 타타르로 갈 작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타타르 순례자들과 나는 이 마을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나는 이곳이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발을 멈추고 정착하였습니다. 내가 여기에 자리 잡은 지도 거의 사십 년이 됩니다. 여기서 나는 장사를 했던 이방인으로 통합니다. 저는 은둔 생활을 하고 있고 아무도 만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잼루데는 언제나 나의 머릿속에 존재하고 그녀를 회상하는 것을 가장 큰 낙으로 삼으며 살고 있습니다. 파들랄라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마치며 손님들에게 말했다. 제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제가 겪은 불행이나 여러분들에게 닥친 불행을 통해 보시다시피 인생은 차가운 북풍에 끊임없이 흔들리는 갈대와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자익에서 자리 잡은 이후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무셀의 옥좌를 버린 것에 대해 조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의 이 평범한 삶에서 행복을 발견하고 있으니까요. 티무타시와 엘마제 그리고 칼라프는 벤 오르톡의 아들을 찬미했다. 티무타시는 그가 스스로 자신의 신분을 버리고 자신이 누구인지 전혀 모르는 이국 땅에서 평민으로 살기로 한 결단력에 감탄했다. 엘마제는 잼루데의 죽음을 슬퍼하고 그녀를 향해 바친 그의 일편단심을 찬양했다. 칼라프 왕자가 말했다. 선생님, 역경에 처한 모든 사람들이 불행한 운명 속에서도 당신처럼 결코 지칠 줄 모르는 인내심을 갖는다면 정말 좋을 것입니다. 밤이 깊어 자리를 뜰 때까지 그들의 대화는 계속해서 이어졌다. 한참 뒤 파들랄라는 하인들을 불렀다. 침향 촛불을 밝혀든 하인들이 왕과 왕비와 왕자를 처소로 안내했다. 그곳 역시도 집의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소박함 그 자체였다. 얼마체와 타무타시는 한 방에 묵고 칼라프는 다른 방으로 감자러 갔다. 그 다음날 아침 노인장은 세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그들 처소로 찾아가 말했다. 세상에 불행한 사람들은 여러분이 아닙니다. 방금 들은 소식에 따르면 카리짐 황제의 사신이 어제 저녁에 이 도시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황제는 그를 시켜 일레주에게 자신의 적 노가이스에게 은신처를 제공하지 말 것이며 뿐만 아니라 자의 지방을 지날 경우 그를 체포하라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파들랄라가 계속 말을 이었다. 실제로 이 불운의 노가이스 국왕은 카리짐 황제의 손아귀에 들어가는 것이 두려워 수도를 떠나 가족과 함께 도망쳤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타무타시와 칼라프의 안색이 새하얗게 변했고 왕비는 실신했다.